자, 무를 닦고 계십니다. 여기 이렇게. 무 총 네 개. 뭐 할 거예요?
오늘은요, 아, 이게 제주무거든요.
예. 어, 예.
그래서 석박지 담아서 여름에 먹으려고요.
석박지를 담가서 둔 다음에 여름에?
예.
어,
제주무도 이제 한참 있으면 들어가고 없죠.
어, 음, 이렇게.
요새 담아야 돼.
자, 여러분. 카, <laughs> 무를 이렇게 자르시네?
예.
이런 식으로? 그냥?
이렇게, 이렇게 몰란이 잘라야 된대.
어, 어, 괜찮다.
예.
이렇게 생긴 것 같아, 석박지. 생각해보니까.
예. 이렇게 여름이 젓가락을 하나 푹 찔러서
음,
먹으면 우리 열무 안 먹잖아.
음. 여러분, 이렇게 재료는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자, 무 이렇게 다 했고, 그 다음 양파예요.
양파. 양파도 큼직큼직하게 해서.
이렇게 무를 그냥 이렇게 크게 썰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양파. 양파 그러니까 손을 뜯어놔. 음.
쪽파가 너무 비싸서 그냥 대파로 하려고.
음. <laughs> 쪽파는 쪽파가 너무 비싸서 대파로.
응. 대파로 그냥 해요.
그래요.
쪽파가 왜 이렇게 비싸?
얼만데요?
뭐 조그만 게 삼천 원.
오늘 시장 갔다 왔어요?
어제 갔다 오고.
음.
그래서 대파가 많이 걸래 그냥 대파를 더 많이 하더라고.
그래요. 그냥 있는 거 넣어.
응, 있는 거.
아, 대파도 이렇게 크게 그냥.
응. 아니 일단은 <laughs>
죄송합니다. 여러분, 일단은 <laughs> 여러분, 이따 오래요. 사고, 사고를 쳤네.
고추 버무리고서 마늘 넣고
아, 버무리구나. 알았어. 자, 이제 여기 석박지 무랑 양파 있고요. 고춧가루를 한 국자, 무 세 개 반, 양파 하나 반, 고춧가루 두 국자,
고춧가루가 많이 들어.
고춧가루 세 국자 일단 넣고 버무리기,
이렇게 물, 물 들여가지고 이제 양념 해야지.
물들이기. 금세 물이 들었어요.
예.
신기하구만.
벌써 김치 된 것 같은 느낌?
뭐지?
양념,
멸치액젓.
멸치액젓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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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숟가락을 왜 대는 거야? <laughs> 할머니, 그게 무슨 셋이야?
글쎄,
<laughs> 숟가락을 뭐하러 대냐고. <laughs> 줄줄 세 개예요, 여러분. 몇 개인지는 정확치 않아요?
저, 저기 안 갖고 왔나, 유수가?
아, 갖고 올게요. 매실청 하나, 매실청 두 개, 매실청 세 개.
여기는 설탕 안 넣잖아, 무는.
하나당 유슈가
너무 다르면 안 되니까 이놈만 넣지.
네, 티스푼으로 조금만 넣었어요.
무가 다르니까.
네.
이거, 새우젓.
새우젓 얼만큼 넣으려나 또? 계량 여지껏 다 해놓고 그냥 손으로 넣기.
<laughs> 이거 두 숟가락 안 돼요.
오케이. 두 숟가락은 돼요.
한 스푼.
한 스푼.
다 소금 어디 있을 건데?
네. 굵은 소금도
음, 한 스푼 넣고요.
한 스푼 넣고요.
아, 이거는 청양고추요.
청양고춧가루도 추가해줘요.
음, 매콤하지. 너무 말라면 또 됐어, 이제.
매콤하게 두 스푼.
이거, 이거.
대파 여기서 넣는구나.
음, 다 이렇게 섞어서 넣고, 마늘 넣고.
대파. 오, yes. 다진 마늘. 이게 지금 살짝 얼려가지고. 오케이. 다 손으로 해버렸어요. 그냥 계량 여러분. 섞어줍니다. 이렇게 버무렸고요.
어떤 거 있지?
여러분 색깔이 좀 매워 보이긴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. 먹어볼게요. 간이 어때요?
약간 싱거워.
싱거워?
음. 맛있는데?
음!
싱겁지?
음.
이거 알아.
소금? 와, 맵다, 할머니.
응. 이거 두 숟갈이나 넣어서.
소금을 하나 추가해요. 음.
와, 맛있겠다, 이거.
음. 무가 엄청 다른 무가 있고 안 다른 무가 있어.
어. 어. 그거 아까 그거 하나, 제일 첫 번이.
음.
그게 안 달아.
얘는 엄청 다른 무인데 아까 저희가 자를 때 먹은 무 하나는 아예 아무 맛도 안 나.
제일, 제일 첫 번이 먹었대. 저거 갖고 와봐.
음.
통 갖고 와, 이제.
음.
이제 완성했어요.
음. 이렇게 완성해서 여기 통에다가 넣어줍니다.
여기서 내일 아침 이제 김치통에다 넣어야죠.
아, 오늘은 그냥 밖에 두고?
어, 간 베개 두고, 제일, 예, 넣고, 제일 밑에다 넣어야지.
아, 내일 김치냉장고에? 맛있다.
여름에 먹게.
이렇게 오, yes.
또 딱 맞춰, 통?
<laughs> 그렇게 딱 맞는데?
와, 진짜. 저희가 무 반 개 남겼거든요. 할머니가 통 맞춰야 된다고. 와, 잘 맞춘다, 통.
음.
여러분, 이렇게 우거지까지
이제 완성.
석박지 완성!
이렇게 완성 했지.
이렇게 우거지 덮어주고 보관합니다.